아군이 당했습니다.
컨트롤이야 이게 임마. <laughs> 피8로 살았다. 깔번 바스. 좋아요, 가보도록 합시다. 상대편 정글은 조달리, 아니 니달리입니다. 니달리 정글, 아 굉장히 까다로운 정글이죠. 일단 카운터 jungling부터 시작해서 굉장히 띠껍기 짝이 없는 챔프인데, 다만 후반부로 접어들수록 헤카림이 니달리보다 더 영향력이 좋기 때문에 그걸 믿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할만한 상성이에요. 자, 일단은 카정 방지로 와드 하나 해놓고 블루 쪽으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시작은 블루캠 스타트해서 풀캠 들고 bottom 파는 식으로 한번 해볼게요. 패시브 빠졌고, 어? 피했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아주고 잡았다. 아우 까비. 진짜 아쉽다. 아 치열했는데 까비 까비요. 그래도 점멸 뺐으니까 이득이죠. 아직 제가 약한 타이밍이에요. 신발밖에 없기 때문에 무조건 팀이랑 같이 싸워야 됩니다. 그래도 니달리 오는 거는 제가 교전 이길 수 있어요. 힘이 더 세서. 저 가요. 가요 가. 안녕하세요 달리달리 니달리님. 어이구 일로 오십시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았고. 아 미니언 좀 한 마리만 더. 아 미니언 한 마리. 에이 모르겠다.
더블 킬.
아! 귀염둥이 한 방! <laughs> 야스! 와 룰루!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우! <laughs> 죽는 거였는데 고맙습니다. 아 유틸포 혐오가 있는 사람인데 내가 이게 갑자기 유틸포시 좋아지려고 하네. <laughs> 낭낭하고요. 어허 가라. 오케이, 유충 try까지 깔끔스. 니달리 괜히 왔다가 본전도 못 찾았죠. 다 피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 제발! 그렇지! 궁극기 이 새끼야! <laughs> 나이스! 아 좋아요. 한타까지 했다잉. 와 이게 펑펑 미쳤네. 아슬아슬했어요. <laughs> 그대로 전령 try 하겠습니다. 아니 유충 try 마저 하겠습니다. 육유충. top은 뭐 지들만의 리그야. 뭐 하는 건지 모르겠어.
어? 에어본 안 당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잡았어.
학살 중입니다.
잡았으면 그만이죠. 탱커 교환? 오히려 이득이야. 헤카림이 킬 먹었잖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헤카림은 고열챔이요. 많이 먹으면 많이 먹을수록 이득인 킬은. 잡나요? 평탄대. 아, 농락당하는 <laughs> 갈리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저런. 예, 뭐 안타깝습니다. 쩔수고요. bottom 교전한다. 이제 물렸고 근처에 니달리 있긴 한데 이제 엄청 센데 이즈랑 룰루? 야, 뭐야? 아니 근데 그 와중에 스킬 샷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실화예요?
제압되었습니다.
안 빠졌을 거거든? 일로 와 임마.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이고 궁극기. 아이고 스펠 다 빠졌네요. 맛있게 먹고 갑니다. <laughs> 잘 먹고 가요. All spell down. 이제 나는 점점 전차로 변할 거야. 아직은 내가 초반이라 좀 약해서 그렇지 너네 중후반만 넘어와. 아무것도 못한다 나한테. 여기는 어쩐 일이세요? 호쿠 잡았네요. 노틸님. 아, 저는 못 들어가. 전령이나 싸죠. 665이라서 무조건 가능해요. 나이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억제기까지는 좀 오반데? 나는 bottom 2차를 밀러가겠어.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되었습니다.
오케이, 타워 철거 성공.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쭉 빠집시다. 집에 가도록 하죠. 어허, 그라가스야. top을 곱게 비우는 게 좋을 거야. 집 열어. 집 열라고 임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뭐 도망가요 그라가스님. 아이고 저런. 어쩌시나 죽어야지. 이지를 킬까지 나이스. 오, 니달리 죽는다. 니달리 죽는다. 못 잡나요? 내가 간다. 아니요. 노티라 뭐하는 거야 임마. 어차피 죽은 애를 너가 나한테 이럴 수가 있나. 에이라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laughs> 쉽네 쉬워. 압도적인 차이인데 상대가 3AP라서 탱커 두 명이 미쳐 날뛰네요 그냥. 야, 둘 다 똑같아. 공허강에 시간 가면 어? 이러면 끝났는데?
제압되었습니다.
빨렸다. 젠장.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갈리오 5인궁 맞나요? 와, 4인궁. 상대편 우물 앞인데요.
아군이
게임이 개판이네요. 끝나는데 이러면? 막나? 이걸 막아? <laughs> 그 와중에 룰루 넥서스 치는 거 봐. 와, 이게 뭔.
당했습니다.
안녕. 노틸러스야, 반갑다. 너 아까 점멸 썼지 임마. 내가 다 봤어. 자, 죽어볼까? 빵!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후! 위험스. 우리는 게임을 끝내러 온 것인데요. 막아볼 수 있으면 막아보시죠. 썰을 치시든지. 뭐하는 거야 이게? 무난합니다. 이 판은 솔직히 나쁘지 않게 한 건 맞는데, 와, bottom이 생각보다 너무 잘했다. bottom 듀오가 게임을 다 했어요 거의. 유틸폿을 혐오하던 저 자신을 원망합니다. 잘하는 유틸폿은 또 다르긴 엄청 다르군요. <laughs> 나쁘지 않았습니다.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도록 합시다. 무조건 풀캠 돌고 고열 이번 판 존나 빨 거예요. 절대 이번 판은 우리 팀을 위해 희생하지 않을 겁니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비에고 지금 여기 있거든요. 스킬이 빠진 상태이기 때문에 딜교환 무조건 이깁니다.
적에게
아, 뭐야? 비에고 W 분명히 빼고 시작한 것 같은데 돌았나 그 새끼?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아니 <laughs> 미치겠네. 오! <laughs> 용도 먹고 렐도 잡았네.
쌀중입니다.
얘는 뭐하냐?
처치했습니다.
<laughs> 와, 상대도 진짜 레전드네. 이게 무슨 마스터 게임이야. 이거 브론즈 게임이라고 해도 믿겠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컨트롤이야 이게 임마. <laughs> 피 8로 살았다. 깔번 바스. 점멸이 이런 거 보면 진짜 좋죠. 딴 건 모르겠고 킬 내고 나오는 게 완벽해 거의.
적을 처치했습니다.
용이나 합시다.
그죠 사일님? 씹어주고 잡아주고. 일로와. 여자 마라 어디 가니? 점멸 쓰시려고 도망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안 돼요. 비에고님 아시겠어요? 이거 궁을 쓰고 도망가시네. 저런, 안쓰럽습니다. 나 이제 무라마나 완성되는데 나 이제 진짜 센데. 지금 1대1로 붙으면 다 죽일 수 있거든요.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정도면은 고열은 빨 만큼 이미 다 빨았고 이제부터는 고열 빤 거 분출해야 돼요. 너무 쌓여만 있으면 안 되거든요. 욕구불만 됩니다. 왜 그냥 하면 되잖아. 나 지금 엄청 쌤. 무라마나 헤카림이 레리고 뭐고 그냥 다 죽여. 내 딜을 버틸 수 있을 것 같아요? 와, 내가 딜이 버티고 다 버리고 내가 녹아버리네. 아이고 죄송. 아, 갖다 쳐박았네. 이거 제가 박은 거예요. 죄송해야 됩니다.
파괴했습니다.
아니 거기 3명이 다 있을 줄은 진짜 몰랐지. 상당히 오버했네. 하지만 우리 팀이 커버를 해줬기 때문에 나쁘진 않네요. 끝내나? 와, 야, 렐 아무것도 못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렐보다 더 좋은 흐웨이.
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그냥 뭐 무난하게 버스 탔습니다. 버스 탄 게 어디야? <laughs> 나쁘지 않네요.